야, 대부에서 드디어 히바의 소원을 들어줬다고 합니다. 몇 년을 기다린 걸까? 기다린 끝에 대추맛 쿠키와 그리고 새로운 대추맛 쿠키 스킨까지 나오는데요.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우리? 쿠키워즈에 있었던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와 좀 많이 비슷하다. 젊은 대추가 많이 비슷한데요. 좀 다른 게 있다면은 옷이랑 그리고 머리에 없었던 상투관? 그게 좀 생겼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스킨을 끼면은 수염이 사라지네? <laughs> 운영자님들 수염 붙여주면 안 돼요? 그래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유월달 업데이트 첫 번째로 대추맛 쿠키의 능력을 같이 볼까 하는데요. 수염, 간지, 근엄한 저 표정, 관우 느낌 나는 대추맛 쿠키가 명망있고 노련한 전사라고 하네요. 능력을 보니까요, 역시 와, 말을 타면서 화살을 이렇게 여러분 언월도로 이렇게 부시네요. 없애버려. 이 모습을 오븐브레이크에서 볼 수 있다고? 그러고 보니까 화살 중에 뭔가 좀 다른 화살이 있네요. 좀 다른 불화살이 있어, 불화살. 그리고 대추맛 쿠키의 마화탕을 보니까 사탕에 대추맛 쿠키 그 머리가 딱 있네요. 맛 없을 것 같은데? 대추맛 쿠키의 마화탕 능력으로 힘을 모아, 와, 보셨어요? 힘을 모아서 강력한 검기를 날리네. 거의 대추의 상처인데? 바람의 상처. 그리고 대추맛 쿠키의 펫이죠. 식지 않는 찻잔. 일정 시간마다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물약을 준다고 합니다. 이게 또 뭔가 이동 속도와 체력까지 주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먹으면은 속도가 빨라져요. 와, 대추가. 시청자분들 대추맛 쿠키 능력 어떤가요? 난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 마화탕의 이 검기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언월도로 검기 이렇게 날리네. 진짜 멋있어. 그리고 신규 보물도 나오거든요. 뭔가 대추맛 쿠키 적토마 느낌 나는 보물이라고 하는데요. 장애물을 파괴하는 이거, 장애물을 파괴하고 점수를 얻는 영혼마라고 합니다. 영혼마. 그리고 이게 대박이야. 유월 중순에 대추맛 쿠키와 인연이 있는 신규 쿠키가 출시한다고 합니다. 와, 대부 뭐냐고. 이러니까 갓게임이지. 진짜 재밌겠다. 어떤 쿠키일까 보니까요, 우리가 여러분 먼저 봤던 대파가 나오면서 보셨어요? 잠깐 나왔다가 지나가는 거 봤어요? 쿠키런 유저분들께서 찾았다고 합니다. 대박. 신규 쿠키의 모습을 어떻게 보냐면요, 여기 재생 속도를 영 점 이오로 해놓고요, 대파가 나오는 부분에서 천천히 보면은 봐봐요, 나옵니다. 봐봐요.
여기! 희바가 말했던 진짜 대파맛 쿠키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 누가 봐도 대파 아닙니까 이거 진짜? 첫인상이 뭔가 무사? 김삿갓? 대파맛 쿠키 이러면 크게 보니까요, 야, 더 잘 보이죠? 무사옷 같은 거 입으면서요 옆에 칼이 있구나. 뭔가 대파 같은 여러분 칼이 있어요. 대파칼. 대파 같은 칼 보이죠? 이 칼로 대추맛 쿠키의 언월도와 대파맛 쿠키의 대파칼로 이렇게 뭔가 대결을 했나? 라이벌인가? 어떤 인연일까요? 진짜 궁금하다. 그리고 또 여러분 희바가 또 재밌어하는 스킨 뽑기 편이 또 여러분 찾아올 것 같습니다. 새로운 스킨 네 개 나온다고 해요. 우리가 처음 봤던 대추맛 쿠키의 스킨이랑 이름하여 천하대장수 대추맛 쿠키라고 합니다. 천하통일 대추에서 천하대장수로 변한 것 같고요. 그리고 무려 전설 스킨이에요. 닌자맛 쿠키 스킨 뭐야? 진짜 뭔가 간지나는 닌자인 것 같아. 그랜드 챔피언스리그 닌자맛 쿠키 시즌을 기념해서 나오는 뭔가 암흑전설 닌자맛 쿠키 스킨이라고 합니다. 이 닌자 스킨도 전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픽 스킨 두 개까지 나오는데요. 자두의 지성감천 스킨과 복숭아의 무릉도원 복숭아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다면 전설 두 개, 에픽 두 개를 다 뽑아야 된다고? 이번 스킨 뽑기 진짜 와, 희바지가 희바이네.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로 개선이 된 새로운 도장 깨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도장 깨기가 진짜 여러분 중요하거든요. 일단 난이도가 여러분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노멀 모드와 하드 모드. 이 노멀 모드를 다 깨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보상이 있다고 하는데, 맨 끝에 와, 새로운 로비 스킨이 여러분 있다고 합니다. 이거 이번 로비 스킨 진짜 괜찮다. 이렇게 뭔가 딱 가운데에 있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새로운 로비 스킨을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천하제일 무술대회 중심으로 진행되는 새로운 스토리도 나온다고 하고요. 스토리 좋아. 이 스토리에서 대추 장군의 과거를 볼 수가 있다고? 그리고 도장 깨기 하드 모드 보상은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 새롭게 등장하는 칭호를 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칭호를 이렇게 여러분 설정할 수가 있다고? 칭호 되게 많다. 뭔가 슈퍼 패셔니스타도 있고, 용감한 첫걸음, speedrun, 뭐 성실한 기원자. 되게 탐나는데? 칭호 시스템 되게 괜찮다. 그리고 또 유월달 업데이트 내용에서 복숭아맛 쿠키와 자두맛 쿠키의 상향이 있다고 하고요. 새롭게 자두맛 쿠키의 무제한 도전도 나오고 신선 복숭아 씨앗 보물도 상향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두 번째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닌자맛 쿠키 시즌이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길드전도 여러분 등장한다고 합니다. 대나무림 시즌이라고 하네요. 젤리 스킨 뭐야? 삼국지야? 야, 이 젤리 스킨 꼭 얻어야겠다. 와, 수염 뭐야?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유월달 진짜 뭔가 대규모 아닙니까? 대규모 업데이트? 정말 기대가 되고요. 내일 목요일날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니까요. 내일같이 여러분 만나봐요. 대추맛 쿠키 리뷰. 히바이.